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솔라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차트 보기 앞서서 기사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기사 내용입니다. 그레이스케일 미국 경제 연 착륙 시에 암호화폐 상승세 지속적으로 될 것이다 전망을 했습니다. 자, 아래 내용 좀 자세하게 읽어볼 건데, 자, 이 일 현재 세계 최대 암호화폐 자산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 자, 그레이스케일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칠월 보고서를 내고 미국 경제가 연착륙에 성공한다면 암호화폐 시가총액 반등세가 이어지겠으나 경제가 휘청거리거나 기준금리가 추가 인상이 되면 암호화폐 단기 랠리가 끝날 수 있다 전망을 했다. 그러면서 암호화폐 시장은 지난해 후반부터 크게 회복되고 있으며 암호화폐 산업 역시 일부 제도권 내에 편입되면서 순풍이 불고 있다고 해, 분석을 했다. 이어 이제 중요한 것은 거시경제적 요소다. 최근 경제 데이터는 낮은 인플레이션과 꾸준한 경제 성장을 입증하면서 경기 침체 가능성을 줄였다. 연착륙 기대감으로 위험자산 랠리가 계속되고 있다고 설명을 했다. 즉 거시적 지표만 괜찮다라고 하면 앞으로 어, 전체적인 뭐 주식시장이든 암호화폐 시장이든 우상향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지금 아, 그레이스케일이 이야기를 했다. 자, 근데 이 시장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우상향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어, 인지를 하고 있고, 자, 또 중요한 내용이 사실 여기 있습니다. 자, 요즘 솔라나가 힘이 없었던 이유인데, 자, 올 칠월 솔라나 기반 엔에프티 매출 이 년 내에 최저를 기록을 했다. 자, 크립토슬램 데이터에 따르면, 자, 올 칠월 솔라나 기반 엔에프티 매출이 삼천칠백육십일만 달러로 이 년 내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다. 거래 건수는 역시 뭐 팔십구만 건 정도 올해 최저 수준이다. 자, 금액뿐만 아니라 건수 자체도 굉장히 줄었다고 합니다. 자, 그 영향으로 인해서 지금 힘을 받지 못한 건데, 자, 차트 보면서 좀 한 번 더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차트 설명을 좀 드리기 앞서서, 자, 앞으로 가격이 상승할지 하락일지 이렇게 설명드리기 앞서서 딱 일 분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자, 문자 숫자 남겨주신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물린 종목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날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도 백 퍼센트 무료로, 자, 무료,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 요거 한번 볼 텐데, 자, 실제로 어제도, 자, 팔월 일일, 자, 팔월 일일 열한 시 공칠 분에 문자 남겨주신 분, 자, 금일, 자, 금일입니다. 금일 여덟 시 오십구 분 장 시작하기 전에, 자, 덤프로토콜 코인 시초가로 추천을 드렸고, 자, 급등이 나오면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안겨다 드렸습니다. 자, 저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수익 안겨다 드렸고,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이라고 하면 제 실력 말 안 해도 아실 거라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차트 보는 방법이 좀 부족하다, 그리고 잘 모른다 하시는 초보분들, 자, 방법은 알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내가 타점을, 어, 놓치는 경우가 너무 허다하다 하시는 분들, 자, 마지막으로 둘 다 모르겠다, 그냥 절실히 제 도움이 좀 필요하신 분이라고 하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자, 문자 숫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 차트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 자, 현재 단기 이평선, 자, 데드크로스 나왔다. 자, 그러면 단기 데드크로스가 나왔을 때 단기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 올라간다, 하락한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부분들이 좀 보이게 되는데, 자, 솔라나를 봤을 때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아, 주봉입니다. 자, 특히 주봉 기준으로, 아, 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해당 구간에서, 자, 주봉 기준 골든크로스 나왔었다. 원래라고 하면 주봉 기준 올라가야 된다. 자, 근데 지금 음봉이 세 개 연속적으로 지금 나왔죠. 자, 악재가 나오면서 음봉이 세 개 연속적으로 나왔다. 자, 그러면, 자, 이런 주, 주봉 기준으로 골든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더 장기 이평선, 자, 칠 주선이 십사 주선을 뚫고 올라가서 골든크로스 나온 거기 때문에 십사 주선을 깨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격이 얼마죠? 이만 칠천육백육십육 원. 약 이만 칠천 원 정도가 깨지게 되면 위험하다, 안 위험하다? 위험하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일봉에 대입을 할 건데, 자, 자, 이만 칠천 원 구간. 자, 해당 구간이, 자, 여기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깨면은 안 된다. 그러면 지금까지 상승했던 부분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상승 추세가, 이 상승 추세가 꺾인다, 안 꺾인다, 꺾여 들어갈 수가 있다. 이탈이 나오게 되면. 자, 그래서 해당 부분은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반대로 좀 하나 말씀을 드리면, 자, 이탈이 나오게 되면 급락이 나오는 건 맞지만, 자, 반대로 말하면 강력한 지지선이다. 즉, 해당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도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자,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단기 이평선은 데드크로스가 나온 게 맞다. 데드크로스에. 자, 하지만 나머지 중기 이동 평, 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자, 골든크로스가 아직 유지 중이다. 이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아직은 중기 골든크로스. 자, 이 연한 색깔, 자, 조, 자, 요 연한 색깔 선과 이 초록 색깔 선이, 자, X자로 만났죠. 자, 그래서 중기 골든크로스는 아직 유지가 되고 있다. 자, 그럼 무슨 말이냐? 결국에는, 자, 중기 골든크로스의 장기 이평선과, 자, 이만 칠천사백 원 주봉 기준으로, 어, 이평선 가격이 똑같습니다. 즉, 해당 라인이 맥점이 된다. 자, 이 라인 깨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추세 전환돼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해당 라인이 깨진다라고 하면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만 알고 있어도 우리가 어떻게 투자할 수 있다? 자, 가지고 있는 분들 홀딩할 수가 있다. 왜? 아직 이평선 자리 깨지지 않았다. 반대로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솔라나 가-, 어, 만약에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만약에 추가 하락한 이후에 자, 이 해당 라인이 뭐다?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조금 더 떨어졌을 때 아니면 지금 구간에서 들어간다라고 하면 좀 손실이 십 퍼센트입니다. 좀 큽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떨어지거나 아니면 저점을 올려준다. 자, 이렇게 저점을 올려주려고 할 때 해당 구간에서 매수하면 된다. 왜? 지켜줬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솔라나 차트적인 부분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요거 말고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엠에이씨디 구간도 지금 현재 좀 연해지고 있다. 즉, 줄어들 가능성도 존재를 하고, 자, 거래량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량입니다. 자, 해당 구간 거래량이 나오고 있는데, 자, 보게 되면 조정이 들어왔을 때 이전에는 자, 거래량을 조금 동반했습니다. 이전 양봉보다 반절보다 높았었다. 자, 그리고 이 양봉 나왔을 때보다 매도세가 더 강했었다. 이런 것들의 흐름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오늘 만약에 어제 기준보다도 자, 반절을 올리지 않고 음봉을 만든다라고 하면 건강한 조정. 아, 반대로 해당 구간이 양봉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아직 내일이 돼야 해당 음봉의 결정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양봉으로 전환된다? 역시나 좋은 추세로 어, 바뀌, 바뀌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상승 추세로 볼 수가 있겠죠. 왜냐? 자, 이만 칠천사백 원을 깨지 않고 저점을 올려주는 차트가 나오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볼 수 있는 게, 자, 중기 이동평균선 지지를 받았으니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솔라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최종 결론. 자, 현재 기준 하락과 상승 둘 다 나올 수 있는 자리는 맞지만 이번에는 중요한 가격대가 있다. 그 가격이 얼마다? 이만 칠천 원, 사백 원. 뭐 이만 칠천 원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만 칠천 원은 반드시 깨면 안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